저는 지금 현대시대의 가장 큰 문제를 한마디로 말하면 철학 부재의 시대. 같은 인생을 살더라도 인생관 하나만 바꿔도 이렇게 인생이 달라질 수 있는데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고 사는 게 좀 아쉬웠다는 거죠. 대한민국 사람들 밥 빨리 먹거나 아니면 핸드폰을 무조건 보면서 먹죠. 왜? 밥 먹는 건 아주 무의미한 생산성 없는 일이니까 재미라도 아니면 정보라도 취득해서 먹어야 이 시간이 의미 있으니까 제발 핸드폰 한 끼만 그냥 밥 자체만 몰입해서 아 오늘 김치 맛이 이렇구나, 국물 맛이 이렇구나, 그게 백 일이 되고 삼백 일이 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인생관이 툭 하고 바뀌어 있는 날이 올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철학기업 라이프코드의 대표 조남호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현대시대의 가장 큰 문제를 한마디로 말하면 철학 부재의 시대. 철학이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막 형이상학적으로 소크라테스 이게 아니라 결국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가, 그런 인생관을 주는 건데 지금 자본주의가 득세하면서 철학이 완전히 씨가 말라버렸죠. 그래서 사람들 인생관이 단순해졌는데, 그래서 같은 인생을 살더라도 인생관 하나만 바꿔도 이렇게 인생이 달라질 수 있는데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고 사는 게 좀 아쉬웠다는 거죠. 인생관을 바꾸면 정말 인생이 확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자기개발의 뭐 속된 말로 끝판은 인생관을 바꾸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인생관을 바꾸는 게 그렇게 쉽지 않죠. 사람은 사소한 습관 버릇 하나 바꾸는 것도 힘든데 어떻게 보면 내 인생의 근본, 어, 전제인 이 인생관을 바꾸는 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인생관이 바뀌는 경우는 그냥 말씀을 드려볼까요? 극단적인 경험을 할 때 보통 사람이 바뀐다고 하죠. 뭐 죽기 직전에 경험을 한다거나 너무 많이 아파 본다거나 소중한 사람의 상실을 겪을 때 그만큼 큰 충격이 있어야 바뀐다. 근데 제가 오늘 말한 대로 결과주의에서 과정주의로 바뀌는 거, 대한민국 사람들은 대부분 결과주의 문화로 태어났고 커왔는데 이제 와서 어떻게 바뀌겠느냐, 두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지금 대한민국은 거의 죽기 직전에 극단의 경험에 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노력하면 다 되는, 결과가 착착 나오는 이 고성장 시대의 대한민국에 살았다가 지금 노력해도 안 되는 이 장벽에 막혀버린 세대예요. 지금 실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너무 많은 문제들이 생기고 있죠. 예를 들면 저는 그 말을 안 좋아하지만 그냥 쉬는 취준생들 일이 지금 이게 제가 재밌는 게 통계를 볼 때마다 계속 늘어요. 처음 봤을 때가 이십만이었는데 어느 순간 오십만이 됐고 얼마 전에 통계에서는 막 육십만, 칠십만? 이건 어마어마한 문제죠. 지금 무슨 얘기냐면 수많은 청년들이 어차피 노력해도 결과가 안 나오는 이 시대를 처음으로 맞닥뜨리면서 아예 취직까지 안 해버리고, 취직을 안 한다는 건 단순히 돈 버는 문제를 떠나서 내 인생의 어떤 존엄성, 사회적인 역할로서 그냥 난 아무것도 안 하겠다라는, 어떤 그 학자는 되게 심한 표현도 쓰더라고요. 사회적 자살을 선택하고 있다. 저는 이 정도 극단적 선택이면 이런 목소리에 대해서 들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인생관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 이대로 그냥 계속 결과를 이루어야 돼, 성과를 이루어야 돼, 어떤 목적을 이루어야 돼, 돈을 벌어야 돼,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을 한번 뒤집어 볼 때, 근데 저는 이건 취준 청년만이 아니고요, 삼십, 사십, 오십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다행히 고성장 시대 끝물에 취직은 했지만 다시잖아요. 지금 모두가 불안해하고 또 백 세 시대에 내가 오십 살에 퇴직하고 나면 그 다음은 어떻게 살아야지? 그 다음부터는 또 아시죠? 결과를 더 이상 낼 수 없는 이제 노년층이 되는데 계속 무슨 결과, 결과만 내면 살아야 되나? 이런 어떤 저는 집단적인 극단 위기가 왔기 때문에 한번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대한민국은 굉장히 초고성장으로 결과주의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또 한편으로는 초고속도로 과정주의를 받아들일 수 있는 토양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보고요. 두 번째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지만 결국 이거는 그냥 매일매일 작은 실천을 하루에 한 가지만 하면서 축적되는 경우, 그러니까 인생관이 바뀌는 건 두 가지예요. 극단적인 경험으로 빨리 바뀌거나, 두 번째는 아주 작은 실천을 장기적으로 해서 축적되다가 어느 날 툭 하고 바뀌는. 그래서 저는 먼 얘기 안 드리고요. 그냥 항상 말하는 게 있어요. 밥 한 끼만, 세 끼도 아닙니다. 한 끼만, 아주 쉬운 얘기 드릴게요. 핸드폰을 제발 내려놓고. 대한민국 사람들 밥 빨리 먹거나 아니면 핸드폰을 무조건 보면서 먹죠. 왜? 밥 먹는 건 아주 무의미한 생산성 없는 일이니까 재미라도 아니면 정보라도 취득해서 먹어야 이 시간이 의미 있으니까 제발 핸드폰 한 끼만, 하루도 너무 힘들면요 일주일에 세 끼만 그렇게 시작하세요. 그러다가 하루 한 끼, 하루 두 끼 핸드폰 보지 말고 그냥 밥 자체만 몰입해서 밥알 개수를 세듯이 맨날 뻔히 먹던 반찬인데도 아 오늘 김치 맛이 이렇구나, 국물 맛이 이렇구나, 눈으로 한번 보고 코로 냄새 맡고 입으로 음미하면서 그렇게 한 끼를 바꾸고, 그러다가 어느 날 산책하는데 평소에 그냥 오직 이동을 위해서 엄청 빨리 움직였다 그러면 오늘 날씨가 바뀌었네, 이거라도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하나씩만 바꾸다가 그게 백 일이 되고 삼백 일이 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인생관이 툭 하고 바뀌어 있는 날이 올 겁니다. 저는 이 두 개가 결합돼야 된다고 봐요. 지금 너무나 먹고 살기 힘들고 결과 내기 힘든 세상이 왔어요. 여기에 이렇게 작게 하루만 과정에 집중하는 이게 결합되다 보면 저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요. 빠른 사람은 육 개월, 어떤 사람은 이 년, 삼 년이 걸릴 건데요. 저는 그렇게 해서라도 바뀔 수 있는 계기가 온다고 봅니다. 근데 바라건대는 개인이 하루에 조금씩 바뀌는 걸로 스무스하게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가 걱정하는 건 진짜 이 충격이 너무 커서 결과주의에서 과정주의로 바뀌는 게 아니라 그냥 일단 결과주의에서 이탈해서 그냥 삶의 충격을 너무 많이 받고 그냥 거기서 되게 좌절하는 경우로 끝나버리는, 너무 충격이 크면 기존 인생관만 무너지고 새 인생관을 받아들일 여유도 없이 돼버리는 그런 문제점이 서서히 나타나고 있지 않은가, 이걸 저는 좀 걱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어마어마하게 큰 문제들이 생기고 있어요. 어, 뭐 뉴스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표출되는 거는 굉장히 과격한 시위, 시위를 넘어선 폭동, 집단적인 범죄 이런 것들이 탄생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은 그거에 비해서는 안정적이지만 저는 감히 예상하건대 곧 대한민국에도 슬슬 나타나고 있죠. 어, 되게 병리적인 어떤 묻지마 범죄, 충동적 범죄로부터 시작을 하거나 어떤 되게 폭력적인 그런 성향의 움직임들이 나타날 거라서 음, 그게 나타나기 전에 조금 스무스하게 이양이 됐으면 하는, 이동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은 있습니다. 그래서 길게 설명드렸는데요. 인생관이 바뀌기 위해선 어떤 극단적인 사회적인 변화, 대한민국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다. 두 번째는 하루에 조금 조금씩 바뀌어서 어떤 양을 채워서 어, 바꾸는 두 가지 방법이 있고, 전 이 두 가지가 결합될 수 있다는 게 어, 대한민국의 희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런 개념을 정립하고 연구를 하게 된 거는, 처음에는 저희는 철학 기업으로서 그냥 사람들에 대한 연구를 했어요. 간단하게 행복한가? 불행한가? 무엇이 행복하게 만든가? 그러다가 이 한국, 대한민국을 봤는데 놀라운 걸 발견한 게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경제 강국이고 초고속 성장 국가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아무도 행복하지 않은 겁니다. 이건 뭐 굳이 통계를 볼 필요도 없죠. 우리가 주위를 보면 다들 결과와 성취를 위해서 정말 성실하고 미친 듯이 일하는데 행복한 사람은 거의 목격하지 못하셨을 거예요. 구십구가 행복하지 않은데 우리가 이제 뭔가를 생각해 봐야 되지 않느냐? 그리고 그 중심이 역설적으로 이 초고속 성장 그리고 이 결과주의 여기에 있다는 걸 발견하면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거꾸로 과정주의는 어디서 발견했냐면 단순히 결과주의가 문제가 있으니까 반대로 가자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러면 수많은 철학자들이나 수많은 현대의 어떤 뇌과학까지 뒤져봤을 때 인간은 어떤 상태에 가장 행복한가, 그거를 봤을 때 정말 오랫동안 수천 년 동안 어떠한 철학자도 결과를 내는 게 행복하다, 목적을 이루는 게 행복하다, 목표를 달성하는 이런 사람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저희, 저도 깜짝 놀란 거예요. 저는 당연히 철학자는 목표를 이루는 게 행복하고 그 목표를 다르게 제시할 줄 알았어요. A라는 철학자는 인생의 목적을 A라고 설정하면 행복할 거야, B라는 철학자는 B라고 설정하면 행복할 거야 랄 줄 알았거든요.
이것도 우리가 너무 결과주의 또는 제가 책에서는 목적주의라고 했거든요. 여기에 너무 심취한 나머지 그렇게 봤더라고요. 재밌는 건 어떠한 종교, 어떠한 철학도 목적을 이뤄야만 행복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전부 다 과정, 현재. 근데 왜 우린 이걸 잃어버렸을까? 그래서 그렇게 접근해야겠다고 말씀드렸고, 그냥 롤모델 말씀하시니까 제가 그냥 하나 말씀드리면, 정말 많은 철학에서 인생을 행복하게 살기 위한 롤모델로 꼽는 딱 인간상이 있어요. 아이입니다. 아이. 우리가 아이 때는 어떤 결과와 목적을 위해 살지 않죠. 그냥 눈앞에 뭐가 주어지면 거기에 그냥 몰두합니다. 아이 가지신 부모님들 알 거예요. 아이 때문에 힘들다고 하는 게 하루 종일 놀아주다 보면 진이 빠지죠. 아이들 보면 어떻습니까? 눈앞에 뭐가 있으면 밥 먹을 땐 그냥 밥에 집중하고, 노는 게 있으면 노는 게 집중하고, 하루 종일 자기 에너지를 다 쏟아붓고 땀 뻘뻘 흘리면서 지쳐서 쓰러지는데 자면서도 웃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모습이 가장 좋은 인간상이라고 하고, 거꾸로 아이가 뭐냐면 가장 인간의 본능에 가깝다고 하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의 모습으로만 돌아갈 수 있다면, 어른이 되면서 우리는 뭐 유식하게 사회화가 됐다고 하지만 나쁘게 말하면 이 결과주의에 찌들게 되는 거죠. 아주 어렸을 때는 산수나 수학도 즐거워합니다. 수학을 싫어하는 건 인간의 본성이야. 그렇지 않아요. 언제부터 아이들이 공부를 싫어하는지 아세요? 시험이라는 거, 평가라는 게 주어지면서. 그게 전 걱정되는 게 과거에는 초등학교 한 삼 학년 정도부터였습니다. 그 전까지는 시험이라는 게 없었어요. 지금도 제도상으로는 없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들어보셨죠? 칠 세 고시. 아, 저는 이게 굉장히 충격적으로 바라봐야 되는 현상이라고 봅니다. 아이들은 그 전까지, 전 초등학교 삼 년도 짧다고 보거든요. 열 살까지 그냥 평가 없이 결과 생각 안 하고 과정을 즐길 수 있는 환경이었다가 이제 그거를 칠 세, 육 세, 오 세, 사 세 고시도 생겼다고 그러더라고요. 땡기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고시라는 겁니다. 결과가 중요해. 과정은 하나도 안 중요해. 결국 성과가 나야 중요한 거야. 그 학원에 합격하는 게 중요한 거지. 네가 앉아서 산수를 즐거워하고 이런 건 상관없어. 이렇게 해서 우리의 사 세, 칠 세 아이들을 어른으로 찌들게 만드는 거죠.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하고 싶은 거, 돈 좋습니다. 우리나라 잘 사는 거 좋아요. 그런데 주위를 보세요. 행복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제 문제의식은 거기서부터 출발했어요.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에 처음 오잖아요. 가장 놀란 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너무 사람들 표정이 무표정하다. 디폴트 표정이. 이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룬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제는 좀 미소진 얼굴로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 롤모델을 저는 아이에서 봤고, 대한민국 사람들이 좀 더 아이처럼 살았으면 좋겠고, 수많은 철학자들이 아이처럼 사는 핵심을 눈앞에 있는 과정에 그냥 만끽하면 된다. 다시 일하지 말란 얘기 아니에요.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허무주의 아니고 욜로 아니고 소확행 아니에요. 직장 나가는 겁니다. 취준 준비하는 겁니다. 다만 눈앞에 있는 일을 충실하게 하고 거기서 웃음 짓고 음, 나 진짜 집중했더니 좋아. 나 오늘 하루 잘 살았더니 좋아. 그냥 이런 걸로 만족을 얻다가 결과도 잘 나왔네? 툭! 더 좋다. 결과는 안 나왔지만 난 이미 잘 살았네? 이런 식으로 살면 경제 성장도 계속 유지하면서 미소도 지으면서 더 큰 성과도 날 거라고 봐요. 대한민국 아시겠지만 멈춰 있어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결과를 따박따박 받던 사람들이 조금만 안 주면 거기서부터 일도 안 하고 지금 무기력해졌잖아요. 만약 과정 중심으로 돌리면 저는 새로운 에너지를 얻어서 다음 모멘텀도 얻을 수 있다고 보니까 이 모든 걸 다 얻을 수 있는데 이걸 왜 안 하지? 라는 생각 때문에 제시하려고 한 겁니다.